5월의 마지막 주말은 장미 향기가 가득합니다. 이번 주말 다양한 장미 축제가 열리죠?
네, 수도권에서는 서울대공원 장미축제, 부천 백만송이 장미축제가 열리고요. 지난주에 개막한 곡성 세계장미축제도 이번 주말까지 계속됩니다.
네, 좋은 볼거리가 될 것 같은데요. 주말 교통 상황은 어떨까요?
네, 이번 주말은 날씨도 화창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 나들이 차량들로 다소 혼잡하겠습니다.
네, 토요일 지방 방향 예상되는 최대 소요 시간입니다. 서울 요금소에서 강릉까지는 3시간 30분으로 영동고속도로는 오전 9시에 정체가 시작돼 정오 무렵 가장 어렵겠는데요. 같은 시간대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는 서종에서 강촌까지 23km 정체가 예상됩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는 5시간으로 경부고속도로는 오전 10시경 정체가 시작돼 11시 무렵 신갈분기점 구간 가장 혼잡하겠습니다. 울산에서도 유명한 장미축제가 열리죠.
네, 국내 최대 장미원 중 하나인 울산대공원의 장미축제입니다.
네, 그렇다면 울산까지는 얼마나 걸릴까요?
네, 서울요금소에서는 경부고속도로, 울산고속도로 이용해서 울산 나들목까지 4시간 30분, 부산에서는 부산 울산간 고속도로 이용해서 문수 나들목까지 50분 예상됩니다.
네, 그러면 일요일 귀경길 알아볼까요?
귀경길 예상되는 최대 소요 시간입니다. 대전에서 서울요금소까지는 2시간 10분으로 경부고속도로 오전 11시쯤 정체가 시작돼서 4시대에 가장 어렵겠습니다. 목포에서 서서울요금소까지는 4시간 10분으로 서해안고속도로 오후 1시대에 정체가 시작돼서 5시대에 당진에서 서평택 분기점 구간 길게 밀리겠습니다.
네, 자외선 지수 높으니까요. 차단제 꼭 챙기시고요. 지금까지 연합뉴스TV와 한국도로공사가 함께하는 주말 교통예보였습니다.